어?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 갑자기 이런 알람이 온다고? 시청자들도 이런 알람 다 받았죠? 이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네이버 실검 이를 달성하면요, 모든 유저에게 크리스탈 이천이백이십 개를 준다고 합니다. 갑자기? 갑자기 이걸 왜 하죠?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? <laughs> 내일 모레 그쵸, 금요일날인데요, 오후 두 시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실검 이 위가 될까? 더군다나 또 봐야 될게요. 지금 숫자 이가 여러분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이걸 보고 희바가 느낀 점이 뭔가 홍진호씨? <laughs> 뭔가 콩의 기운이 느껴지는 거 저만 그래요? 그냥 여러분 이벤트 보기에 좀 뭔가 아쉽고 뭔가 신쿠키 암시라는 건가? 콩쿠키가 나오려나? 아니면은 희바 이, 그쵸? 희바맛 쿠키가 드디어 나오는 건가?
이.
아니면 또 여러분 이 하늘로 공룡 아시나요? 그 공룡 또 여러분 이를 하니까 드디어 다이노사워 쿠키가 나오려나?
이.
이번 이벤트를 보고 시청자분들도 느낀 점, 그쵸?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. 댓글도 좀 볼까? 응, 불가능. 그러게 진짜. 야, 오후 두 시에 네이버 실검 이 위가 가능하냐 이거? 네이버 실검 이 위까지 하면은 이만 이천이백이십 개 줘야죠. 날로 먹으려고 하네. 인정. 이가 말이 되냐? 홍진호 가자. <laughs> 과연 이게 그냥 이벤트일지 신쿠키 떡밥일지는 나중에 한번 봅시다. 희바 이.